원 삼백구십팔 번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 오, 또 여전하죠. 그죠? 그래서 로그 base 텐을 갖다가 씌워서 지수에 있는 x를 갖다가 끌어내리자라는 거죠. 즉 로그, 어, 로그 x의 제곱은, 그죠? base 텐 씌웠으니까 부등호 방향 변함없고요. 이 더하기 로그 x다. 즉, 어, 로그 x 마이너스 로, 아, 제곱 마이너스 로그 x 마이너스 이는 어때야 된다? 영보다. 즉 일, 이 마이너스 요렇게 붙어야 되니까 로그 x는 어디에서? 이에서 마이너스 일이다. 요렇게 나오게 되니까 십분의 일에서 백 x는 요렇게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. 그죠? 즉 정수 x의 개수는 구십구 개. 예. 일에서부터 구십구까지였던 거니까. 로그 base 삼 씌우게 되겠죠? 요, 요, 요거 바뀝니다. 어, 그, 요게 아니라 로그 삼의 x 더하기 사예요. 어, 그래야지. 그래서 로그 삼의 x 더하기 사 곱하기 로그 삼의 x는 마이너스 삼 요렇게 해요. 즉 로그 삼의 x의 제곱 더하기 사 로그 삼의 x 더하기 삼이 어때야 된다? 영보다 작아야 된다잖아요. 되셨어요? 즉, 어, 일, 삼 나오게 되니까 로그 삼의 x는 어디에서? 마이너스 삼에서 마이너스 일 사이다. 즉 x는 어디에서 어디 사이? 이십칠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 사이다. 요렇게요. 그리고 뭐 x는 영보다, 어, 잠시만요. 어, x는 영보다 커야 되는 진수 조건 그거밖에 없는 거니까요. 그죠? 그리고 예, 예, 뭐 그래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알파, 알파 이십칠분의 일분의 삼분의 일이었던 거냐, 삼분의 이십칠이니까 얼마? 구. 아, 뭐 이거는 로그 base 얼마 씌울지 그냥 딱 보면 밑에 단 로그 상용 로그 쓰니깐요. 그죠? 표조 쓰니까 그냥 로그 base 텐 씌우는 게 합리적이겠죠. 즉 x 빼기 일에 로그 이였던 거니까 영 점 삼, 십분의 삼으로 할까요? 그냥 에이씨, 백분의 삼십. <laughs> x 더하기 이에 백분의 사십팔 요렇게. 그러면 약분 약분 엄마야. 어, 등식이 아니고 부등식이잖아. 되셨어요? 즉 삼십 엑스 빼기 삼십, 사십팔 엑스 더하기 구십육이었던 거니까 십팔 엑스는 작아야 된다. 그죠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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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보다 마이너스 백이십육? 아이고, 육, 삼, 육, 이십일, 그 다음에 칠. 그래서 x는 얼마? 마이너스 칠보다 작아야 된다. 즉 정수 x의 최대값은 얼마다? 마이너스 팔이 답이 되겠네요. 되셨어요? 예, 수고 많으셨습니다.